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Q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창세기 15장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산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저는 요즘 온이에게 있어서 놀이동산 같은 아빠로서 온이와 놀아주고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는 제가 있으면 온이는 저한테 뛰어내립니다. 하지만 제 몸에 뛰고 나서는 떨어지지 않기 위하여 팔과 다리로 있는 힘껏 저를 매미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뛸 때는 믿음으로 뛰지만 뛰고 나서는 더 확실하게 안정성을 찾는 모습에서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믿음과 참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아무런 어려움도 없었을까요? 모든 과정과 결말까지 알고 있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기록을 편하게 읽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브라함의 고민을 숨기지 않고 드러냅니다. 무엇보다 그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없다는 것은 미래가 단절됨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자식이 없다는 것은 아브라함에게 적지 않은 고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수차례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에게는 여전히 아들이 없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불신과 두려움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을까요? 이러한 상황을 전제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아브라함의 믿음은 아멘으로 표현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 대해 의롭다고 칭하십니다. 이것은 행위를 배제한 의로움인가? 성경은 아브라함의 의로움에 대해 다시 한번 기술하고 있는데 이는 소돔의 부르짖음과 죄악의 개념과 대조됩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앙이 개념적 의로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의로운 행실로까지 나아가야 함을 보여줍니다. 믿음을 칭찬받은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징표를 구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의 행위는 여호와를 믿었다는 기록과는 상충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띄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행동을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요구에 징표를 보여주기로 작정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언약 체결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보다 앞서 하나님은 나는 여호와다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특권이며 은혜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드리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